다 막아놨어요.
공사 중이라서
응.
아무도 못 들어가요?
나
두두가 구경하고 싶다는데요.
아무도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네.
두두 들어가고 싶어요. 두두. 아내가 궁금해요.
들어가지 마세요.
너무 궁금해요. 들어갈래요. 타워가 무너졌어요. 위험한 거 아니에요? 다친 사람 없어요? 누가 다친 거 아니야, 도연? 추락하고 있어. 누구 다친 거 아니야? 다친 사람 없어요? 얼른 대피하세요. 얼른 도망가세요. 다친 사람 없어요?
네. 네.
휴, 다행이다.
네. 저는 다리 덮었어요.
다시 수리 중이에요? 공사 중이에요?
나.
공사 빨리 끝났네요.
아니, 아니, 아직, 아직 공사하고 있어요.
아직이에요?
아, 아직 공사하고 있어요. 저기 디아이더 만들어.
와, 와.
디아이더.
그레이더?
응.
그레이더 어떻게 만들까?
모두.
자동차 하나.
먼저 뒤에 다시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예. 엄마.
음.
이제 어디야 이었다. 엄마 이제 달치다 다 부러졌어요.
어떤 게 부서졌나요, 이번에는?
여기 여기 지금 달치다 부러진 여기 앞에 이, 이 나이 부러졌어요.
이번엔 날이 부서졌어요.
이것도 부러졌어요.
아, 그건 어떤 부분이에요?
야, 뒤에 하는
아하, 잠시만요.
또 밑, 밑으로 이렇게 하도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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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진다! 부서졌다!
다시 만들자. 도현이가 뭐가 그렇게 부서졌어? 던지는 거는 도현아 하지 말기로 했잖아.
음, 이거 엄마 부서졌다. 엄마 더 따라!
고치는 사람 출동!
엄마 더 따라!
레미콘을 만들다 부서진 거예요?
나, 내 집, 여기도 부서졌어, 여기도 부서졌어.
어떻게 하다가요? 아하, 엄마가 제가 수리기사인데요. 제가 한번 고쳐볼게요. 먼저 레미콘의 뒤에 드럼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옆에 있었어요.
그렇게 있었어?
나,
이렇게 드럼을 먼저 만들고 세모가 없어졌네요.
여,
아하, 거기 있구나.
떠줄 수 있나요?
네, 여기에 드럼을 이렇게.
갖다 드릴 수 있나요?
이거는 먼저 안에 섞어주는 거를 다 넣은 다음에 요걸 마지막에 막을까요?
네.
콘크리트가 잘 섞도록.
그게 다 들어갈 수 있나요?
나.
다 고쳤습니다.
어,
이거는 기능이 뭐예요?
응, 못했어요.
네? 이거 도현이가 생각해낸 거 아니에요?
응, 건물 뿌린다.
양손으로 이렇게 건물을 부셔요?
응.
양손으로 어떻게 건물을 부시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요리, 요리, 위, 위 하다, 덤, 덤, 위 하다, 덤, 왕을 보여드려요. 한번아.
한 번에 이렇게 부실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왜 이제 이거는 어떤 거죠?
이거는, 어, 이거 치테퍼, 이거 치테퍼.
아, 이건 스크레이퍼예요?
어,
이거는 기능이 뭐예요?
뭐하는 일이에요?
뭐 하는 기능이에요?
어, 밥, 다 팔아요.
아, 땅을 평평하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땅을 평평하게 쓸어주는 거예요?
응. 나.
어허. 오케이. 오, 이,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불도저.
아, 불도저. 엄마 불도저 알아요. 이렇게 앞에 있는 걸 이렇게 긁어서 치워주는 거예요?
응.
어, 불도저는 높네요?
응.
어허. 불도저는 높고. 얘는, 얘는 좀,
요리 주타네, 주타!
아, 주차요?
응.
주차 어떻게 해요?
뭐?
주차 선생님이 도와주세요.
응. 나도 맞아놨어요. 들어오지 말아요.
네. 공사 중일 때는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말아요.
주차 어디다 해요?
어디야?
아. 자, 그 다음, 얘는 뭐죠?
응. 윙마리.
오, 얘는 윙바디는 어떻게 움직여요? 윙바디가?
윙마리는 이렇다.
어, 그렇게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예요?
나.
어허, 멋지다. 윙바디도 출동.
주차장.
주차장으로 가주세요. 운전해서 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두, 두 개가 더 남았네요. 얘네들은 또 신기하게 생겼네요. 걔는 뭐예요? 오,
이거, 일로, 이거.
얘는 뭐예요?
네, 콘크리트. 음, 미트티어.
네?
미트티어.
믹서 트럭?
아니, 미터티어.
믹서 트럭 맞아요?
응, 콘크리트 미터티어 알죠?
어? 그러면 뭐, 무슨 믹서 트럭이에요?
미터티어.
믹서 트럭이에요, 그냥?
응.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뭐예요? 이 안에?
응?
콘크리트 아니고 다른 거예요?
응.
뭐가 들어있어요?
콘크리트 따뜻 지다.
아, 콘크리트를 섞는 기계예요?
네.
아하. 그럼 콘크리트 믹서 트럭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미터티어요.
그냥 믹서 트럭이에요?
어.
어. 아, 이 안에 이렇게 콘크리트를 섞어주는 것도 같이 들어있네요.
나.
돌아가면서.
운동. 여기를 지어도 사요.
어, 튼튼하네.
실제로 지어도 다요.
어?
뒤에도, 뒤에도.
어, 걔는 그레이더예요?
응.
오, 그레이더 등장.
뒤에다로 진다잖아.
누가?
오다지다로 뒤에다로 진다잖아.
<laughs> 맞아.
왜 뒤에다로 진짜 진다로
어, 그레이더 지금 마지막으로 등장하고 있어요. 오, 멋진데. 뒤에도 이렇게 달려있네요.
아,
오.
엄마 뭐 하는데 이거 지어야 알아요, 엄마?
뭐, 몰라요. 그레이더 뭐에 쓰는 어떤, 어떤 기능이에요? 그레이더는?
뭐 하는 기다예요?
뭐 하는 기능이에요?
음, 음, 박틀, 박틀, 딸 파파라는 기다.
아, 스크레이퍼랑 같이 땅을 평평하게 하는 거예요?
나,
아하.
이제, 이제 건물 만져볼까요?
이제 건물을 만들어 볼까요?
나,
자, 어떤 건물을 만들 거예요?
어, 어, 이걸, 이걸로야 아파트.
이글루랑 아파트를 만들까요?
나, 영타.
오.
영타.
오.
영타.
오.
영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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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걸로 만들까요? 눌러요 어떻게 만들어요? 룰.
응?
눌러요 어떻게 만들어요?
롤러요?
응.
롤러는 만들려면 하나를 부신 다음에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여섯 개밖에 없잖아.
다, 다 따면 눌러.
롤, 아, 롤러는?
안 만지면 다 눌러 필요 없죠.
롤러 필요 없어?
응.
그래, 그래.
이, 이도 다른 필요 있죠.
어, 엄마 생각에도 롤러는 도로를 만들 때 필요하잖아.
응.
근데 지금 도현이는 뭐 만든다 그랬어?
이걸로 아파트.
그치? 롤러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응. 눌러 도움을 만들 때 필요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같이 만들어요.
네. 도현이 한번 티셔츠 좀 올려봐. 왜 이렇게 바지를 올려 입었어? 아니, 뭐야.
응?
<laughs> 일로 와봐. 바지 왜 그렇게 입었어?
뭐? 이걸로 아파트 만들어요.
이걸로 아파트 만들어 볼까요?
나.
네.